안녕하십니까. 구독자는 적지만 여러분들을 살려드리는 유일한 전문적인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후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요즘 대깨 신성과 디씨 등신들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있어요. 그래서 수면 부족이긴 한데 어쨌거나 제가 관철하는 입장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가스라이팅에서 헤어나지 않으시면은 여러분들의 삶은 박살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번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보세요. 띄엄띄엄 보니까 대깨 신성이 되고 디씨 등신이 되는 겁니다. 어저께 뭐 왔었던 애들 보시면 웃기죠? 아저씨 마지막 경고요. 나 경남 사는 강명진이고 뭐 어쩌라고. 영상 읽고 본인 논리가 뭐가 부족한지 다시 보면서 서로 얼굴 붉힐 일 없을 거예요. 뭐 맞춤법도 없고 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죠? 후깰 초전도 킴. 후깰이 뭔지를 몰랐는데 뭐 이렇게 적어놨더라고. 초전도 관련 사실이 아니라 본인이 후깰에 쓴 글 다시 곱씹어 보시길 이라고 했는데, 일단 경남 사는 강명진 씨 검색해봤더니 아무것도 없어요. 경남 세 가구 중 한 명 혼자 산다 뭐 이런 거랑 상관이 있는 건가? 뭐 수성구청 이건 아닌 것 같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 신선한 도른 소리는 뭐지? 이렇게 싶어가지고 답글을 적었더니, 말해줄까? 내가 퍼덕진인지 아닌지 확신도 없는 상태로 고발 드립을 쳤지. 그거 협박죄 성립이야. 이 협박죄 성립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고소는 안 된다고 본인이 퍼덕진 말고 신성 델타글 올라온다면 일단 날 고소한다 했지. 그게 적법한 고소라서 참작될까? 그 변호사랑 유튜브 하던데 한 번이라도 물어보던가. 무슨 말 하는 거야 너 도대체. 그래서 어제 쓴 글을 봤습니다. 향후 어떤 글이든 나에 관해 올라오는 건 무조건 아이피 특정된 너부터 고발한다 라고 되어 있죠. 글을 안 올리면 아무 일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엘케이구구가 되던 말든 관심이 없는데 내 채널 와서 대가리 깨진 소리로 사람 꼬시지 마라 이렇게 된 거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후깰인지 뭐 지엔알인지 저는 몰라요. 지들이 와가지고 아는 척 하면서 사람들에게 현혹되는 댓글을 남기니까 제가 이런 거 남기지 말라라고 얘기했었고, 후깨로 와서 이야기를 해보자 뭐 지들이 얘기를 해가지고 갔더니 이렇게 욕을 박아놨었죠. 어떻게 박았다? 디씨 플러스 논문 쳐보기도 빠듯한데 듣보잡 유튜브 따위에게 시간을 낭비한다고 모친 짝수인 소리. 여러분들 뭐 감정적으로 대하니 많이 이런 글을 적던데 여러분들은 부모님 욕하는데 가만히 있습니까? 정신 나간 소리 하지 마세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뭐 이런 것들 없다라고 얘기했고요. 네가 고소를 당하는 이유는 이 부분이야. 남의 돈 빨아먹는 리딩방 운영자. 내가 남의 돈 빨아먹는 건지에 대해서 네가 증명을 해. 그럼 너는 무죄가 뜰 거고 나는 구속을 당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구속당하고 벌금 맞고 이러면 되는 거잖아. 그 대신에 네가 이거를 증명을 못하면 너는 명예훼손죄 처벌받으면 되는 거야. 내가 남의 돈을 빨아먹었다? 이거는 사실상 엄청난 명예훼손이지. 너는 법 위에 있나 보다. 그지? 초전 토끼야. 한번 제대로 해보고. 협박죄의 특정성이 있는 줄 아는 사람이기에 잘 들었습니다. 그래도 나쁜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한 건 아니어서 봐주려고 했는데 정신 나갔어 너. 뭐 이거 좀 머리가 이상한 거야. 너무 이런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있으니까 현실 파악이 안 돼? 누가 누구를 봐줘. 네가 지금 전화 와가지고 싹싹 빌어도 내가 봐줄까 말까 한 건데 이번엔 무조건 간다. 내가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주식 떨어졌다 욕하는 애들도 다 봐줬는데 너는 가는 거야 그냥. 자, 이런 거 봐. 또 옆에서 아무 생각 없이 거들잖아. 디씨 등신입니다. 영상까지 찍으면서 좌표 찍고 있네. 니들은 비위도 좋다. 저러면서 어떻게 오 초 이상 보냐. 누가 보래? 병신들 아니야. 누가 보라 그랬어? 박사 있으면 무릎 꿇겠다던 새끼가 오 분 전에 지가 한 말도 못 지키면서 내가 못 봤다고 오 분 만에 네가 올렸다가 네가 쫄아서 지웠는지 몰라도 내가 못 봤다고. 나처럼 영상을 박제를 해. 내가 케이알엠한테 소송당했을 때 어떻게 했어? 내가 맞으니까 나는 그 고소 들어오고 나서부터도 영상 더 많이 올렸잖아. 결국 지금 개박살난 거 아니야. 니들처럼 그렇게 어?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고. 내 말 한마디에 어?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가정과 그 가정의 꿈들이 다 걸려있는데 니들처럼 가볍게 이런 거 뭐 자료 올리고 되면 말고 아니면 말고 이지랄하고 있냐? 진짜 내가 니들 같은 것들 때문에 화가 나서 영상을 만드는 건 맞는데 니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면은 긁어부스럼 될 게 없어. 알겠어? 개돼지 리딩방 돌리면서 너도 이제 한번 당해봐야지. 누가 개돼지인지. 내가 개돼지 혹은 내가 개돼지들 데리고 리딩방 하고 있다는 거 네가 증명해야 될 거야. 어떡하냐 근데 내 회원들 중에 지적 수준 높은 사람들 상당히 많은데 그러면 뭐다? 네가 지적 수준 낮은 거지. 그러니까 딱 이런 거지. 네 주변에 모두 다 개돼지 리딩방에 들어가 있으니까 네가 이 리딩방이 개돼지인지 아닌지 판단을 못하는 거지. 제가 그래서 여기 댓글 남겨놨죠. 캡처했다. 네가 박사인지 뭔지는 몰라도 법위에 있냐 수고 이렇게 얘기하고 게시글 하나에다가 네가 하고 있는 박사 인증 올려서 좀 박제해놔라 이러니까 그것도 못하죠. 그죠? 댓글은 다 지우면서 캡처 열심히 해서 할 수 있는 거 다 해라. 잘 꺼지고 이래서 할 수 있는 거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졸하죠. 영상이 삼천 개인데 구독자가 일 점 이만이면 그냥 접는 게 맞지 않을까? 네 구독자 일 점 사만 너는 안 된다고. 어제도 말했지만 니들 그 갤러리가 나보다 못해. 무슨 소리라는 거야. 니들도 접어 그러면은. 그리고 영상 삼천 개는 하루에 쇼츠 올리는 게 여섯 개씩이라서 그런 거야 임마. 얼마나 내가 노력하고 있고 목숨 걸고 있는 건데 니 따위가 감히. 야, 그리고 니들이 할 말이야. 여기 페이지당 어? 글 최소 열 개만 잡아도 이만 이천육백십 개를 갖다 니들이 적은 거라고. 나보다 못한 채널에서. 근데 뭔 삼천 개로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어. 만 사천 구독자도 조작 같은데 실시간 방송에 스물여섯 명 들어와 있는 게 말이 되냐? 어, 말이 돼. 왜냐면 우리는 다 바쁘거든. 실시간이 오후 두 시 반에 하는데 생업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생업해야지. 내가 항상 영상에서 얘기하는 게 뭐야? 본업을 뛰어넘는 투자가 되면은 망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내 영상 보는 구독자 만 사천 분들은 본업에서 열심히 하고 시간 되시는 분들, 연차 쓰시는 분들, 이런 분들만 방송 들어오니까 거의 없는 거라고. 뭘 알겠냐 니들이. 어? 뭐 롤 방송 보고 있고 뭐, 뭐 사십만 오십만 이런 거에서 리딩 해준다고 조건 검색기 보고 종목 추천하는 그런 방송 보고 있으니까 구독자가 정리 많이 하고 있지. 내 방송 들어와 봐. 난 절대로 종목 추천 이런 거 안 해. 차트 봐주고 이런 것도 안 하고 올바르게 어떤 식으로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지만 알려주고 있는데 그것 또한 수준이 높아서 니들이 판단을 못하는 것일 뿐이다. 현재 뭐 관련된 글들은 다 삭제하고 뭐 처리됐는데 이미 캡처가 있기 때문에 검찰, 경찰 고발은 뭐 진행이 될 예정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의사 처벌 불벌죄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전화해가지고 싹싹 빌면은 제가 모른 척 해줄 수도 있긴 한데 가족은 건드는 거 아니지. 특히나 너는 어머님을 갖다 그렇게 건드는 건 아니야. 이제 너는 한번 참교육 한번 당해봐라. 제발 부탁인 건데 가벼운 손놀림으로 네가 잃는 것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어? 그게 네가 어떤 입장이든 간에 과거에도 그랬을 거 아니야. 과거에도 그랬던 거 내가 이제는 그 광기를 멈춰줄 수 있도록 할게. 성인이니까 한 참교육 한번 제대로 받아보도록 해라. 알겠지? 자, 또 다른 분이 오셨네요. 그죠? 곰이 마늘 먹고 사람으로 환생한 사실이 있는데 사실일까요? 거짓일까요? 뭐 이것은 경험상 유추할 수 있겠죠. 상원 초전도 정말 있을까요? 없을까요? 몰라요. 관심 없어요. 이거 주식 없다니까. 요건 확인된 것이 없으니까. 확인된 게 없는데 왜 투자라는 거야? 무슨 뭐 미래의 상상력으로 투자를 하는 겁니까? 아니 본인이 돈을 벌 때는 리니지 파밍하는 게 아니라면은 직접 나가서 현장에서 땀 흘리고 버는 돈인데 그거를 갖다가 누군지도 모르는 애들이 만든다고 하는 초전도체에다 갖다 박는다고? 이 가족은 무슨 죄입니까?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세요. 팩트를 논하는 시기보다 서로 싸우는 걸로 영상을 채웠다. 감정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다. 모친 욕했다고 정신 차려라 진짜. 누가 뭐 가만히 있는데 제가 가가지고 제 채널에서 욕 좀 적어주세요 이랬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자, 그리고 또 뭐 정신 나간 사람 한 명 또 왔습니다. 저도 그 갤 하는 사람인데 아까 지엔알 디씨갤 그거 말하는가 봐요. 갤러리 역사가 좀 깊어서 원래는 뭐 특이점에서 이렇게 넘어갔고 나름 학술적인 사람들 만났고 나름이에요, 나름. 그러니까 전문적인 사람은 거의 없다는 얘기죠. 전문직이라고 밖에서 얘기할 수 있는 인물들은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갤장이 좀 많이 되어서 그래요. 많이 되면 남한테 욕해도 되는 거야. 무슨 정신 나간 소리야. 주식 언급 금지예요. 주식 안 했어 언급이라고. 엄한 사람 뭐하라고 한다고. 영상에서 올려줬지만 네 주변에 있는 애들이 그런 수준이야. 뭐가 엄한 사람이야. 혹시나 영상 쓱 스킵하면서 아니 뭔 스킵을 쓱 해. 네가 주식 전문가야. 지금 전문적으로 주식 리딩한다는 애들도 내 영상 보면 이해 안 되는 게 많은데 무슨 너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 참 어이가 없죠. 자, 그러면서 질문을 남깁니다. 질문 남겼는데 귀찮아가지고 답변 안 했어요. 왜냐? 무슨 제가 뭐 여러분들 과외 선생님이에요? 아니면 무슨 뭐 주식계의 슈바이처예요. 물어보면 다 대답해줘야 됩니까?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갖다 공짜로 얻어먹을 것 같으면 공짜 그 수준에 맞는 주식 채널 가가지고 당하면 되는 건데, 돈 내기 싫어가지고 지금 인생이 걸린 투자를 갖다가 이렇게 아무거나 물어본다? 그거 대답해 줄 이유 없죠. 여러분들이 최고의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돈 천 원 내고 서울 호텔 가가지고 뭐 서비스 받길 바라는 그런 멍청한 생각하는 사람 없잖아요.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자본주의 시장의 꽃이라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자본주의에 위배되는 멍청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 안 돼요. 개인이 어떻게 한 달 새 거래대금 이조를 만들면서 사들입니까? 거래대금 이조를 왜 못 만들어요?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얼마나 많이 만드는 건데. 자, 이런 영상들 여러분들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 신성델타 테크만 쳐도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올려놓고 있다고요. 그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 전부 다 보면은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위험하다라는 것보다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투기 심리를 불러일으키는 글들이 많다라는 거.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아래 보시면은 주식 갤러리라고 되어 있죠. 주식 갤러리에서 이런 식으로 공지의 글자를 남깁니다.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세력주 포착 티비에서 이렇게 똑같은 동일한 공지 글을 올리고 있고요. 세력주 포착은 십일만 명이네요. 그죠? 자, 세력주 연구소 오 점 팔사만 명이란 곳에서 똑같은 동일한 공지글을 올리고 있다. 이게 전부 다 다른 회사일까요? 아, 우연의 일치로 이런 썸네일을 똑같이 쓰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저라면 만약에 이런 썸네일을 갖다가 도용을 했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이거 지적재산권 이미지 도용으로 무조건 고발 넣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뭐냐? 제가 항상 라이브에서 말씀을 드리는 시스템에서 동일한 회사라는 거죠. 마케팅 회사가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마케팅 회사가 여러분들에게 쓴소리를 하겠어요? 매출 올라가는 소리를 하겠어요? 당연히 매출 올라가는 소리를 하겠지. 그게 어떻게 됐든 간에. 그러면 당연히 제 채널에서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신성델타테크의 안 좋은 점을 얘기를 하는 거고, 이들은 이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 데이터베이스, 즉 전화번호와 여러분들의 인적사항을 취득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걸로 인해서 거래를 발생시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똑같은 걸로 선동당하고 당하는 겁니다. 다만 차트적인 접근은 뭐 저항선에서 매물대 소외하고, 제가 이래서 얘기했어요. 뭐 이 번 같은 경우도 삼 번 같은 경우도 뭐 장황하게 적어놨죠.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당신 수준에서는 차트 보는 게 의미 없으니까 그냥 주식 접으라고 얘기했습니다. 솔직하게 얘기해서 댓글 그렇게 그대로 남겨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저는 어느 정도 이 리스크를 안고 매매하는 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데 당연한 거죠. 당연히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 주식 투자를 하는 건데, 제가 이걸 하지 말라는 이유는 세력 지도에 대한 이해도가 아직도 없으세요. 제일 뒤쪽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거를 보고도 아직도 하겠다 그럼 하세요. 뭐 본인이 망한다는데 뭐 나랑 얼굴도 모르는 사람이 망하든 말든 내가 무슨 상관이에요. 그죠? 제가 이 엘리엇 삼 파 그 다음에 차트 기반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애들은 뭐라고 했었죠? 하수 중에 하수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왜? 주식 투자를 하면서 성장할 수 있는 단계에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이게 첫 번째로 망해보지도 않은 애들이 하는 공통적인 특성이더라. 그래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얘들이 한 단계 발전하기 위해서는 깡통 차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깡통 차는 게 쉽지 않고 어려운 일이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올바른 길로 한 번에 가라라고 말씀을 항상 드리고 있는 건데, 그것도 귀찮으면 저거 치워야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보지 말고 제 영상 한 삼 회 정도 봐라. 아직까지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라 라고 했더니 댓글 달리는 거 보세요. 저는 삼 회씩이나 정독할 이유를 못 찾겠네요. 못 찾으면 어떡하라고. 내가 뭐 찾아가지고 너한테 떠먹여줘야 돼? 그 정도의 지식과 능력도 없이 네가 하는 걸 뭐를 선택을 하겠다는 거야. 주체적이지 않잖아. 고작 가져온다는 게 차트, 그림 보고 거기에서 어떠한 해석을 갖다가 자기 입맛에 맞게 붙여가지고 매매하는 거, 대부분의 주린이들이 망하는 공통적인 패턴이죠. 잘 나가는 주식 유튜버들 많은데 뭐하러 여기 영상 시간에서 뭡니까? 아까 봤던 걔들? 그 모여있는 마케터들 걔들? 아 그래, 그런 거 봐. 사람들은 알아서 실력 있는 사람, 필요한 사람 찾아가는 건데 굳이 구독자도 적고 조회수도 적은 여기 동영상을, 그런 거 있지. 사람들이 지적 수준이 다 다르거든. 그래서 네가 지식 수준이 어느 정도 올라와야지 이 사람의 지식을 판단할 수 있는 건데, 네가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최하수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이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너는 그냥 주식 안 하면 되는 사람이야. 내가 너한테 주식 하려면은 나한테 와서 하세요라고 얘기했니? 이런 조언조차 못 받아들이니까 네가 엄청나게 교만한 거야. 왜냐? 네가 보는 게 세상이 단지 알고, 그러니까 주식 전문가한테 와가지고 엘리엇 삼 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네가 보는 주식 전문가들 누군데 도대체? 한번 나랑 토론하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떤 실력 가지고 있는데? 내가 얘기했었잖아. 열일곱 개 중에 한 달에 한 개씩 주는 걸로 열다섯 개 종목 수익이야 지금. 열다섯 개 종목 수익이고 십이월 이십육일, 십이월 이십칠일 둘 다 지금 우리는 수익이 나가지고 있는 거라고. 하루에 이게 천만 원을 하는 거니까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수익이 나고 있다고. 네가 지금 이 시장에서 신성델타테크 같은 그런 테마주 사가지고 올라갔으니까 나보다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라고. 내가 너희 과거처럼 해봐서 알아. 그래 이제 뭘 얘기할 건데? 신성델타테크 세력지가 이거 어떻게 얘기할 거냐고. 다보링크, 아센디오, 씨씨에스, 어? 신성델타테크 이런 거 어떻게 얘기할 건데? 자, 여기 보여? 신성델타테크가 씨엔티 팔 호에 있고 이거 전부 다 거래 정지되고 있다는 거. 어? 거래 정지된 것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거에 대해서 왜 모른 척하냐? 안 보이냐? 몰라? 모르는 거야? 더블유 파트너스, 대부 파트너스 여기 씨씨에스에다가 퀀텀 이구 뭐 그 관련된 거 자금 지원을 했었는데 이거 왜 안 보냐고. 리튬 플러스 등등 애들 다 엮여 있잖아. 얘들이 뭐 대부업체니까 은행처럼 그냥 돈을 빌려주는 그런 집단인 거야? 여기 안 보여? 안 보이냐고. 씨씨에스, 다보링크 왜 안 보이냐고. 내가 얘기했잖아. 초록뱀도 여기 있네.
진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악플 달기 전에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세력지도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이런 걸로 협박 엄청나게 많이 당했어요. 여러분들 목숨 걸고 저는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악플 달거나 토론은 좋아요. 토론은 좋은데 어떠한 음해성 이야기를 하려면 목숨 걸고 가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돈을 벌려고 했으면 이런 식으로 돈 벌지 않아요. 저 역시도 사기치고 구라치고 여러분들 돈 코 묻은 돈 상상의 나래 희망으로 뽑아먹는 거 잘할 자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 그렇게 하면은 인생의 최정점에서 무너지는 걸 너무나도 많이 봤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이 바로 제가 진행을 했었던 케이알엠 냉철이나 뭐 여러 가지 자청, 그죠? 여러분들 다 내용 검색해보면 아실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한 방에 가는 겁니다. 저는 그런 걸 원하지 않아요. 저는 정석대로 밝고 여러분들에게 진실된 정보만 드리면서 꼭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수 적다. 만 사천 명이 뭐가 좋은 거야. 그 한 명 한 명 한 명이 일반인들 백 명 이상의 몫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백사십만 명의 구독자 가진 거랑 마찬가지예요. 저희 구독자 만 사천 명, 이 만 사천 명은 누구보다도 먼저 저를 알아본 똑똑하신 분들이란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악플 달리는 거는 선처 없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법리적인 요건으로 저한테 따지고 들어오시는 분들 많으신가 본데 원래 특정 분야에 미친 사람을 상대하는 것만큼 어려운 게 없는 거고 그 사람이 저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댓글 남기세요. 제가 여러분들이 올바른 말 하는 걸로 트집 잡는 거 아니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